멤버만 네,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대형견 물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강아지 크기가 거의 코랄인 강아지가 있거든요. 강아지를 데리고, 동생들, 야, 강아지 좀 잠깐 봐달라. 하고, 요만한 강아지 물질 는데 이만한 아. 강아지가 왔는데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의 주인공 이리 부가티와 부가티 엄마 나와주세요. 아마 우리 영빈이가 오늘 바람잡이 역할을 잘 해줄겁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<목소리> 얘들아 거의 다 왔어? <목소리> 오빠가 붙잡아 줄게 내 응. 어, 강아지 들보고 오란 말이야 쭉안 쳐다보게 내가 계속 말 이렇게 하고 있어 데리고 오면 돼응 데리고 오면 바로, 바로 <목소리> 오면 돼브이로는 <바로. 바로. 목소리> 것처럼 자 아, 이제 저희가 어, 커피를 한잔 했고요. 애견에 대한 노하우를 지금 막 배우고 있습니다. 어 일로 와 일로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애견 전문가인데. 예. 그래서 우리 집 강아지도 보고. 집으로 예. 가야 되거든. 어 일로 와로 일로 와로 됐잖아. 예. 자 이거 그, 봐봐요. 네? 영상 쏜다 이거. 어? o 원 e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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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w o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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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예시성 w o two, 유튜브 보 w o two, t 아 o two, two, t w 아 two, t w 아 t 무같이요. 무같이래 무같이. 면그 스포츠카. 아, 우리 가게에 브이로그 찍으 있어. 무같 저기 저기가 있어. 아, <웃음> <웃음> 저기가 있어. 저기가 있어. 저기가 있어. 왜왜이 너무 뜨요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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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가면> <laughs> 얘 사자죠. 소연 보는 표정이야 대철이 지금. 어? <laughs> 아 이준아. 이준아. 이쁘다 우리 갔다 올게. 야. 일좀셔야 된다. 여보세요영준아는어디에왜 이렇게 안 와? 그 카페. 거의다 같아요. 반응이 기대되네. 강아지 좋아하는 애라 더 기대가 돼 나한테 보도가 많이 받았던 애들. 안녕 안녕. 야 빨리 좀 알아. 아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브이로그 네, 네, 네. 어, 찍고 있습니다. 아. <놀람> 카메라. 어. 되게 그 동물 전문가야. 동물 전문가. 아 네? 어, 예. 동물 좋아해요 저. 아 저희 강아지. 좋아해요 강아지. 우리 집 강아지도 좀봐 주고 그러긴 어, 했요 아, 네. 그래서. 약간, 또 찍으러 갔다 와야 되니까, 네. 너얘 강아지 좀 가줘. 아, 지금 강아지 좋아하니까, 어차피. 네. 데리고 게요 네. 일로 와. 저번에 데 와어어어어어어어어 이거 나 보, 이거 보고 어어어고 <laughs> <잠잠만 맞춰줄게. 웃음> <와야 돼>. <laughs> 어머! 어디 가는데요? 나 이거 보고 있어야 돼요? 이거 묶어놓으면 안 돼요? 묶어놓고 내가 옆에 있으면 안 돼요? 에? 네? 아왜 데리고 왔어요, 이거를? 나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요, 그냥? 내도 진짜 놀랐어요 근데요. 이거 직접 키우시는 거예요 이거.